이번에 도미니카를 다녀오면서 다시 한번 이 선교의 중요성을 느끼게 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삶의 이 테두리 안에 있었, 있으면 다른 세상의 존재나 상황을 알기가 어려워지고 또한 관심조차 가지지 못하기가 쉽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향해서 너희는 나의 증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을 오늘 본문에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증인이라는 타이틀은 상당히 부담스러운 단어예요. 그죠? 나의 증인이 되어줘 라고 말할 때 여러분들은 그냥 즐겁게 기쁘게 쉽게 승낙을 하지 않죠. 그것에 대해서 우리는 때로는 어, 목숨을 걸어야 될 때도 있고 우리의 모든 것을 이렇게 어, 지켜야, 지키지, 지켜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도 어, 증인이라는 그 사명들을 위해서 그것을 포기해야 될 때도 있죠. 하나님이 우리를 증인으로 삼으실 때는 우리를 부담스럽게 하시려고 어, 그렇게 하신 것은 아닐 것입니다. 왜 우리를 그렇게 당신의 증인으로 삼으려고 했을까요? 하나님은 우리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신 분이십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귀하게 여기시는지는 우리 일 절 말씀에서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신 말씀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너는 내 것이라 라고 말할 때는 나는 너는 내 것이니까 내 마음대로 해도 돼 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만큼 아낀다는 얘기죠. 사랑하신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네가 걱정하지 말아라. 두려워하지 말라. 오늘 본문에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계속 얘기를 합니다. 그 이유는 이사야 사십이 장 그 앞장에서는 이 패역하고 반역하고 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이 남유다 왕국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벌을 받게 될 거예요. 벌을 받게 될 것이지만 그래도 두려워하지 말라. 너는 내가 책임진다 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면은 네가 물 가운데 지날 때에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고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그렇게 하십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구원자이시니까 그렇게 하신다. 삼 절, 삼 절에서 말씀하고 있죠. 사 절에서는 하나님께서 더 어, 강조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기 때문에 어, 너를 구원하였고 또 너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셔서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 절 말씀, 육 절 말씀을 보면은 동서남북 곳곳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 후손들을 불러 모으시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말하고 있는 자손들은요, 이 혈통적 이스라엘의 후손들만이 아니라 영적 이스라엘의 후손을 가리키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통해서 나중에 인종과 민족에 상관없이 구주를 믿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들로 이렇게 포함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들도 이렇게 모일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칠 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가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예, 하나님께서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들을 부르시기를 원하십니다. 초청하기를 원하십니다. 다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의 자녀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그들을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내가 지었다, 내가 만들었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영적인 어둠 속에 있는 영혼들을 무관심한 채 버려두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그래서 그들을 찾기를 원하십니다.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하나님의 구원의 그런 은혜들을 경험한 자들이 그들을 찾기를, 찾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팔 절 말씀에 보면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을 이끌어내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결국 이것이 선교이죠. 하나님의 역사들을 알지 못하고 눈이 가려 있고 귀가 닫혀 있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하신 일들을 소개하는 일들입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잃어버린 영혼들이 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서로 모여 있어도요, 어느 신이 진짜인지 어떤 일이 어, 일어났었는지 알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요, 제대로 증인을 내세울 수도 없는 것이에요. 그러한 내용이 어, 구절에 나오고 있죠. 세상에 어떤 사람, 어떤 그러한 존재들도 하나님을 외에는, 하나님을 빼놓고서는 거기서 천지가 어떻게 창조되었고 또 무엇 때문에 창조됐고 인간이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는지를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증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증인을 찾을 수 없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 절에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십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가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하나님만이 유일한 구원자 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시죠. 내 이전에도 신이 없었고 내 이후에도 이런 구원의 신이 없다라고 성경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 이것을 경험한 사람들이 결국 구원받는 자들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를 알고 믿고 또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기 위해서 지금 알려주고 계십니다. 증인은 자기가 직접 보고 듣고 겪었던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증인으로 삼으실 때에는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해야지만 가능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의 증인이 될 수 있겠어요? 그럴 수 없지요. 이스라엘 민족은 구원의 그런 놀라운 현장을 경험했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경험을 하고서도요, 증인의 역할을 하지 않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한번 소환을 하는 것이죠. 너희는 분명히 경험하지 않았느냐? 그렇다면 나의 증인이 되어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참된 구원을 경험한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제대로 알고 믿게 될 뿐만 아니라 천지를 지으신 유일하신 참신이심을 깨닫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증인의 삶으로 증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순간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나를 위해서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를 소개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우리 십일 절, 십이 절을 같이 읽어봅시다. 나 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알려주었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알려주셨고 구원하셨고 직접 보여주셨다. 그러니까 너희가 증인이 되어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 이스라엘 민족은 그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주권과 능력을 드러내는 그런 민족이었어요. 이스라엘 민족을 보면은 그 민족을 보면서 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구나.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그 가나안 땅에서 이방 민족들이 그 이스라엘의 존재를 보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했어요. 그래서 여리고성을 이렇게 들어갈 때도 이 여리고성 사람들이 다 두려워했잖아요. 하나님께서 출애굽을 시키시고 저 미디안 광야를 지나면서도 계속 함께 하셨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보고 듣고 느꼈기 때문에 그들이 문을 걸어 잠그고 두려워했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함께 하셨는데도 그들은 증인의 사명을 잊어버렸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은 자신이 히브리 민족 또는 이스라엘인이라는 그 혈통 하나로 구원받는다라고 착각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믿음의 백성을 부르신 것이고 그 믿음이 그 자손들에게 전달될 때에 그 후손들까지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하나님이 부르셨기 때문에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의 그런 조상으로 삼으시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역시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우리를 구원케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우리들의 삶 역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증인의 삶을 살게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예, 이처럼 예수님께서도 구원의 사역을 다 우리를 위해서 이루신 다음에 너희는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구원을 경험한 자들은 그 다음 수순은 바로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이에요. 증인의 삶을 사는 것은 내가 무엇을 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하신 일을 그냥 알려주는 것이죠. 그게 증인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것이 감사해서 증인의 삶을 기꺼이 살아가는 것입니다. 많은 선교사들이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일 세기 이전에 윌리엄 보던이라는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스물다섯 살 나이로 세상을 떠났어요. 근데 젊을 때 이 사람은 이 억만장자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그 부모님이 세계 일주를 한번 하고 와라. 어, 젊을 때 그렇게 보냈어요. 근데 세계 일주를 하다 보니까요, 너무나 헐벗고 가난하고 굶주린 사람들이 많이 사는 걸 보고 충격을 받았어요. 자기랑은 전혀 딴판인 거죠. 자기는 아무 아쉬움 없는 그런, 그런 대부호의 집에서 살았는데, 낙농업가의 대부의 집에서 그렇게 살, 살아왔는데 세상에는 그렇지 못한 사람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그래서 그가 이제 내가 내 삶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드려야 되겠다 생각을 해서 그는 예일대학교에 들어가서 기도 모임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 모임을 하고 그 뭐 그런 좋은 자격을 갖추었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버지가 돌아가신 다음에 그 많은 재산을 다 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어, 바칩니다. 그리고는 자신은 아랍권 선교사로 헌신을 합니다. 그래서 이슬람, 이슬람 지역에 가서 어, 사역을 하기 위해서는 아랍어를 배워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집트로 갔어요. 이집트에 가가지고 열심히 이, 이 아랍어를 배우는 중에 척수막염에 걸려서 고열에 시달리다가 한 달 만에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찌 보면요, 얼마나 어, 헛된 삶을, 삶처럼 보여집니까? 우리는 자꾸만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사람이 정말 어, 오래 장수하면서 이 아랍권에서 많은 일들을 하고 또 놀라운 그런 일들을 이루어갔으면은 좋았을 텐데, 그러면 성공한 선교사였을 텐데 라고 생각합니다. 그 사람이 뭔가를 이루어야지 성공한 인생이고, 그 사람이 뭔가를 이루어야지 그 사람의 사역은 어, 참 열매가 있다라고 생각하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신다는 거죠. 그리고 윌리엄 보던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가 가지고 있던 어, 저, 이 성경책에는 세 글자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하나는 no reserve, 남김없이. 그가 하나님을 위해서는 내가 하나도 남기지 않고 다 어, 나를 위해서 어떤 것도 남겨두지 않겠다라고 써놓은 것이죠. 그리고 no retreat, 후회 없이 어, 내가 이 길을 걸어가면서 예수님을 따르기 위해서 나는 뒤돌아보지 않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no regrets, 후회 없이 마지막 내 생이 마무리 마감하는 그날까지 나는 후회하지 않겠다. 이란 세 단어를 남겨놓았어요. 이것이 나중에는 이렇게 책으로도 쓰여져 있고요. 그렇지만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전을 받고 선교 헌신자들이 되었죠. 증인은 목격자의 역할을 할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하신 역사를 어, 보고 그것을 그대로 전달하는 전달자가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선교는 하나님께서 일하신 현장을 체험하는 일입니다. 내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일들을 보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능력과 자질이 부족하더라도요, 하나님 앞에, 아, 하나님, 제가 그 목격자의 역할, 증인의 역할을 감당하겠습니다 라는 이 헌신이 필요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은혜와 평강교회 성도 여러분, 내가 한 일을 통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하신 일을 보고 듣고 느끼면서 그것을 전하는 증인의 삶을 살아갑시다. 우리는 우리의 가정과 일터에서 그리고 문화와 언어가 다른 타민족에 이르기까지 기회만 된다면, 할 수만 있다면 복음을 전하는 그런 선교적 삶을 우리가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너는 내 것이다. 내가 너를 지명해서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너를 지키겠다. 물 가운데서든지 불 가운데서든지 너와 함께 하시겠다 하시는 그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의 삶을 통해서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